사냥꾼이다. 어, 저쪽에 내가 좋아하는 늑대가 있군. 당장 저쪽으로 가자. 으아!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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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저, 이거 뭐야. 아, 뭐야? 으아! 으아! 그때는 당했지만 이번엔 당하지 않아. 오다! <laughs> 이제 어쩔 거냐? 와, 안 돼. 안 돼! 이 자식아. 이 자식아, 안 돼. 난 부자가 될 거란 말이야. 또 이런 거에 죽다니. 저 늑대 갖고 싶다. 하하. 아, 뭐야, 바, 방금 그거 때문에 내가 팀들을 얻었어. 으악! 으악! 너. 와, 이번엔 또 불 때문에 죽다. 또 죽었어. 씨. 이, 이, 아야, 개자식아. 아야, 안 돼. 저 녀석한테 갈 수가 없네. 음, 이, 내가 이쪽으로 왔다. 아, 안 돼. 아야. 다시 간다. <laughs> 저 자식 싫어. 내가 오늘도 한 건 못했네. 아니, 저, 저 늑대 다음번엔 반드시 사냥하겠어. 이거 올라갈 수 있겠는데. 아. 이, 이. 이번엔 내가 꼭 아, 가겠다. 늑대요. 응, 네, 나 요것도 안다. <laughs> 이제 어쩔 거냐? 이제 이 녀석만 잡으면 돈을 아주 벌 거야. 우와, 누구세요?
사실 나지롱.
우와! 혹시 변태세요?
아니요.
음, 팬티가 변태 같네요. 음, 안 돼. 내 사냥은 또 이렇게 물 건너가는구나. 안 돼, 또 죽겠어. 아, 이 털보 아저씨 진짜 힘도 장난 아니네.